580번. 580번 맞지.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각 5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. 3세타와 5세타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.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. 동경의 위치가. 그제? 3세타와 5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렇게 X축에 대해 대칭이면은, 이 둘을 더하면 동경의 위치가 어디에 오냐면 일반각 제로에 오나. 그래서 8세타가 360 곱하기 n을 만족해야 돼요. 그러면 45 곱하기 n 이렇게 되지. n은 정수 범위에서 생각하는데 여기 세타는, 문제의 세타는 0과 60분법으로 말하면 180도 사이죠.
네.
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n은 0은 안 되고 1, 2, 3, 4 되나? 4는 넘어가지.
네.
1, 2, 3만 되겠다. 그지? 그럼 n이 1이면은 45도, 2면
90도,
90도, 3이면
135도,
135도. 그렇지. 모든 각의 크기 합은, 세타의 합은
270.
270이에요? 270도. 그럼 이걸 라디안으로 쓰면은 2분의 3파이죠. 그죠? 2분의 파이의 3배. 됐지요? 그 다음에 587.